K-pop과 한류의 중심에는 바로 한국의 콘텐츠가 있습니다. 문화산업에서 이 콘텐츠의 힘은 나날이 더 주목받고 있는데요. 아시아 최대 규모의 방송 영상 콘텐츠 마켓 Broadcast World Wide BCWW 이천십칠이 바로 오늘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삼 일간 이곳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립니다. 콘텐츠 경계를 넓히다라는 주제로 마련된 이번 행사에는 전 세계 오십 개국에서 무려 이백사십 개의 방송 관계사가 참가했습니다. 이제 방송은 티비나 라디오를 넘어서서 온라인으로, 그리고 일 인 미디어, 브이알과 같은 새로운 형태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 변화를 눈으로 보고 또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이번 전시에는 기조 강연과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. 매해 성장하고 있는 방송 콘텐츠 산업이 이번 전시를 통해 대한민국 방송 영상 콘텐츠 수출을 견인하기를 바랍니다.